이게 x축에 접하는 원과 y축에 접하는 원은 어떻게 하냐면요. Y축에 접하는 원은 형태가 중심이 있으면 무조건 x와 관련이 있어. X의 절대값과 같아요. 반지름은 절대값 a. 물론 상황을 봐야 돼. 몇 사분면인지 보고 뭐 이러면 상황을 안다면 이 반지름, 이 뭐 절대값 a인지 그냥 a인지 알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는 정확히 모르니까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럼 x-a제곱 더하기 y-5의 제곱은 a제곱이 돼서 얘가 1,7을 지나니까 여기다 1,7을 집어넣으면 a가 나와요. 너무 성의 없지만 그렇게 한 게 맞고요. 얘는 286번도 똑같이 너희가 식을 변형하면 x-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은 마이너스 k 플러스 13이 되거든요. 근데 얘가 중심이 2, 중심을 찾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찾은 다음에 x축에 접하는 거는 얘랑 지금 연관성 있어. 절대값 3. 그래서 반지름이 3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얘는 항상 기억해. 반지름의 제곱이라는 거. 얘는 9가 되겠죠. K는 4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87번 너 풀어보고 맞춰봐. 얘들아. 풀어봤죠? Y축에 접하는 원의 넓이 0,4에서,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너희가 아는 공식대로만 되는 게 아니고 상황을 봐야 돼. 원의 중심이 2사분면에 있대. 여기 있대. 0,4에서 접한대. 그럼 그려볼게. 0,4에서 접한대. 접하면 원의 넓이가 이런 식으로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림 그릴 줄 알아야 돼. 0,4에서 접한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중심의 y좌표가 4란 얘기야. 그렇지 않니? 그래서 얘는 a,4가 되는 거고 9파이니까 반지름은 3이야. 그렇게 되네요. 그래서 반지름이 3이면 또 여기 봐봐. 반지름이 3이면 여기 좌표가 x좌표가 얘랑 절대값이 같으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이렇게 푸셔야 돼요. 자, 다시 y축에 접하면 여기가 0,4잖아. 그리고 원의 넓이가 9파이니까 3이잖아. 근데 y축에 접하면 얘네들이 절대값이 같잖아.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4의 제곱은 9. 이 그림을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접할 때 이렇게 되는 거. 예를 들어서 원이 이렇게 접하잖아. 여기가 2,0에 접하잖아. 그럼 여기가 당연히 2, 얼마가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꼭 알아둬. 287번은 그림을 좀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것은 x축에 접하는 두 원. 은근히 이게 복잡해요. X축에 접하는 두 원이야. 똑같이 이렇게 하면 돼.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b의 제곱, x축에 접하니까 얘랑 같겠죠? 제곱이 b제곱 하고 얘네를 지나잖아. 지나잖아. 그럼 얘를 대입해. 그래서 뭘 해줘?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요. 그럼 연립방정식 푸시면요. 식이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이게 두 개가 나올 거야. 식이 하나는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5는 0이 나오고 또 다른 하나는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8b 플러스 85는 0이 나와. 이런 건 너희들이 해봐. 이게 나이 든 선생님 시키지 말고 너희가 해봐. a가 마이너스 1 나오고 b가 5, a가 5, a가 5, b가 5 이렇게 나와요. 왜냐면 먼저 너희는 a를 계산하시고요. 이 두 개를 연립을 하면 이렇게 두 개 같이 빼버리면 b가 먼저 나와. B가 먼저 나오거든. B가 먼저 나오는 거죠. B가 5 나와. B가 5 나오니까 B에다 5를 집어넣으면 A가 나와. 아시겠죠? 연립방정식 푸는 건 스스로 해봐요. 답은 2번. 자, Y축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 제4사분면에 있대요. 그러면 얘는 x-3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분의 k제곱은 4분의 k제곱 플러스 5라고 놓고 중심이 3, 마이너스 2분의 k인데 4사분면에 있으니까 뭐예요? 얘가 부호가 음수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푸시면 돼요.